동북선 경전철 공사가 한창인 가운데 지하철 출입구 위치 선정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성북구의회는 출입구 위치 선정 전에 주민 여론 수렴을 주장했는데요. 하지만 집행부는 권한 밖의 일이라고 반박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박선화 기자가 보도합니다.
성북구의회 도시건설위원회 행정사무감사장 동북선 경전철 사업에 대한 질의가 이어졌습니다.
도시계획시설사업 추진에 필요한 토지등을 취득함에 있어서 료를 또한 점유자에게는 사용료를 부과하는
화두는 지하철 출입구 위치, 출입구가 어디냐에 따라 이동거리 단축은 물론 부동산 가치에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이 같은 이유에서 성북구의회는 지하철 출입구 위치 선정 전 주민 의견 수렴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어디로 입구가 나는지에 대해서 주민분들이 궁금해만 하고 있지 알질 못하고 있어요.
집행부는 동북선 사업의 주무관청은 서울시라며 출입구 결정은 시 권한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승용차 십만 칠천칠백사십
뭐 이의제기한 적은 없.
그거는 그 요, 어, 저희들이 이의제기한 거는 없고요. 저희들이 뭐 할 수 있는 부분은 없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게 도-
구의회는 집행부가 나서 주민 여론을 서울시에 전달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일방적인 출입구 선정은 주민 갈등으로 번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전 어떤 토론 없이 공청회 없이 일방적으로 그렇게 설치를 한다? 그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방지판을 설치하여 쾌적한 자연환경을 조성하고 조성하고 수준 높은 도시 이미지를.
성북구청은 출입구 위치가 공개될 경우 더 큰 논란을 가져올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자칫 공사 지연 등 파장이 클 것이라는 겁니다.
만약에 그게 공개가 되면 사업 추진이 상당히 어려운 걸로 알고 있습니다. 환기통 하나 가지고도 오랫동안 어, 논란이 심했고.
그러니까 지금.
오는 이천이십육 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는 동북선 사업. 공사가 차질 없이 진행 중인 가운데 지하철 출입구 위치가 민감한 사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선화입니다.